젠슨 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가 삼성전자의 오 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쓰리의 팔 단과 십이 단 제품 인증을 빠르게 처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젠슨 황 최고 경영자는 최근 실적 발표 행사에서 엔비디아의 주요 파트너사를 언급하며 티에스엠씨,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폭스콘 등을 언급했는데요. 다만 삼성전자는 해당 언급에서 제외돼 HBM 인증에 차질이 생긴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젠슨 황 최고 경영자의 언급으로 삼성전자 에이치비엠의 엔비디아 인증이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칠월 사 세대 에이치비엠인 에이치비엠 쓰리의 인증을 받았지만 현재 오 세대 에이치비엠 쓰리의 인증은 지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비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미 HBM 쓰리 십이 단 인증을 마치고 차세대 인공지능 반도체 블랙웰의 탑재가 이뤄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젠슨 황 최고 경영자는 최근 불거진 차기 인공지능 반도체 블랙웰 발열 문제와 관련해서는 문제가 없다며 의혹을 일축했습니다.